써서 쥐약이야, 쥐약. 그나마 제일 만만해 보이는 게 그나마 무리프 딜러와 무리프 하나밖에 없는 이 친구인데 이걸 어떻게 따면은 어떻게 되지 않을까? 무리프만 따면? 풍윤이가 무리프를 찢나요? 근데 얘는 해제가 없잖아. 나는 얘 지금 두 번? 두세 번 썼는데, 아하. <laughs> 아니, 솔직히 좀 이해해주세요. 풍윤이를 쓴지 많이 안 써봤어요. 얘한테 맞아본 적도 별로 없고요. 많이 안 써봤어요. 좀 이해해주세요, 이거는. <laughs> 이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예. <laughs> 이거는 좀 그럴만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이게? 여러분 지금 도를 넘었다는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 풀수작 풍윤이는 씹어먹어. 나 풀수작 됐냐? 아직, 잠깐만! 오늘 나 데빌몬 샀냐? 나 야, 월요일부터 나 서머를 안 해갖고 데빌몬을 샀는지 안 샀는지 잘 모르겠는데 데빌몬을 안 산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? 아! 얘들아, 딱 뒤졌다. 딱 대라. 무리프 찢으러 간다. 어딨어? 들어와. 그래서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마지막이니까 내 치트키들로 상대해주겠다. 근데 이제 마지막 한 마리는 면역력 데리고 가고 싶은데 해제러가 있어도 빈마검밖에 해제가 없기 때문에. 유니콘 있으면, 아 맞아, 얘 AI가 쓰레기지. 아, 그럼 결국 손컨 해야 된다는 소리야? 야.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유니콘 쓰기 전에 <laughs> 심호흡 좀 하고 잠시 몸을 좀 정신을 좀 맑게 해야 돼. 저거 이거 전에 이거 잘못 썼다가 트수들한테 개 때려 맞았거든요. 그쵸? 일단은 이거 삼스를 2스 쓰고, 2스 쓰고 그 다음에 일단 면역을 쳐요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첫 탄은 변신하는 게 안 좋아요. 근데 어쨌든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. 그쵸? 그런 다음에 이거 일단은 변신을 하고 평타를 쳐. 나 이제 폭주가 뜨면은 된 거고 안 뜨면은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 다음에 내비둬. 그리고 그래. 그 다음에 변신을 해. 그치? 그 다음에 이슬을 써. 그치? 그러면은 일단 돼. 했어. 일단 됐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암데나 이제 쳐주고, 이거 이러다 팔라한테 맞아 죽겠는데 저거 데미지 보니까. 그러니까 이제 또, 이거 일단은 면역, 제가 왠지 칠 것 같으니까 쉴드를 껴줘. 와, 어떻게 난 그를 어떻게 아는, 뭐지? 예언자인가? <laughs> 일단은 침묵 벗기고. 근데 솔직히 이거 여러분들 이거 침묵 쓰면은 이거 변신도 못해요? 생각해보니까.
<laughs> 유린이에요, 유린이. <laughs> 변신에 쿨타임이 있으니까는 침묵 걸리면은 변신도 못하는 거 아니야. 생각해보니까. 그렇네? 띠용. 일단 도발 걸렸고, 일단 그냥 손 놓고 있고, 여러분들, 여기, 저거, 자동 사냥 전투 아닙니다. 예, 잠깐만 기다려봐. 이제 여기서 생각해봐. 그러면은 일단 변신을 해. 그리고 이스가 써. 그리고 다시 변신을 해. 그 다음에 평타를 쳐. 그 다음에 폭죽 한 번 더 터지면은 다시 쓸 수 있는 거고. 오케이? 그러고 변신을 해. <laughs> 그리고 이걸 써. 이슬을. 그리고 이거는 면역을 쳐. 내가 유니턴만 아니면은 대가리가 돌아가. <laughs> 유니턴만 오면은 잠시 스탑해, 대가리가. 그냥 기다려봐. 이거는 다시 들어와. 그 다음에 쳐. 그리고 쳐. 그리고 넣쳐. 반격 들어오는 거 조금 꼬우니까. 이제 얘가 이스가 있을 텐데, 그러면은 이걸로 유니콘 해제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아야야야, 에이, 이거 변신을 해. 그 다음에 <laughs> 아, 진짜 개어렵네 진짜. <laughs> 그리고 이슬을 써. 그러면은 평타를, 잠깐만 기다려봐. 이거는 일단 이거 변신을 다시 하고, 평타는 말 상태에서만 치는 거 맞나? 오, 그럼 됐어. 오! 좀 이제 좀 튜토리얼을 조금 익힌 느낌인데, 약간? 유니콘 튜토리얼 저 완료했어요. 그런 거 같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수료증 주세요. <laughs> 아님 말고. 기다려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대충 이렇게 쓰는 거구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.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얘들아, 근데 충격적인 사실은 뭐냐면은 제 유니콘 치확이 100%가 아니거든요? 제 유니콘 치확이 아마 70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용케 네타 치명타를 잘 띄우네요. 신기하네. 역시 파일럿을 따라간다고 파일럿이 성장하니까는 몬스터도 성장하는 게 보이는구만. 오효!